오.
도담이란 말은 이곳의 지명이 도담리이고, 삼봉이란 이름은 이조 개국공신 정도전 선생이 경북 봉화에서 태어나 이곳에서 유년 시절을 보내면서 이곳의 이름을 삼봉이라 명하고 본인의 호를 삼봉이라 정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호가 정삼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재미있는 전설이 있습니다. 세 개의 봉우리 중 가운데 제일 큰 봉우리가 남편봉 또는 장군봉이라 하며, 위쪽에 있는 봉우리를 처봉, 아래쪽 봉우리를 첩봉이라고 합니다. 처봉이 아들을 낳지 못하고 딸만 낳는 바람에 첩봉을 세웠다 하는데, 나중에 아들을 낳았다 합니다. 위에 있는 처봉 옆에 바짝 붙어있는 바위가 딸봉입니다. 그리고 이 배가 떠있는 강줄기는 남한강입니다. 남한강은 강원도 오대산에서 출발해 평창, 정선, 영월을 지나 이곳으로 내려옵니다. 여기서 충주댐, 여주 신륵사를 지나 팔당댐을 거쳐 서울 한강으로 흘러가서 한강물이 되고 결국에 서해바다로 흘러가는 강이 되겠습니다. 겨울이 되면 골 안에 고드름이 꽉 차서 보기 좋은 고드름골이 되는 곳입니다. 다시 왼쪽 산을 보시게 되면 저곳이 단양 8경 중 제2경인 석문이 되겠습니다. 최대의 돌기둥문으로서 높이가 수면에서 약 50여 미터가 됩니다. 석문 왼쪽 아래 부분에는 마구 할매가 살았다는 작은 동굴이 하나 있는데 이곳에 재미있는 이야기가 내려옵니다. 이 굴은 은주암이라고 합니다. 은주암은 아주 옛날에 자동차도 없고 기계로 움직이는 배도 없을 때 소금 장수들이 서울 마포나루에서 작은 목선에다 장사를 하고 다니다가 비가 오거나 밤이 되면 외부에서 침입할 수 없는 이곳에다 배를 띄워놓고 묵어갔다고 합니다. 장군봉에는 정자가 하나 있는데요. 원래 조선시대 영조 42년에 사각의 목조 건물로 건축되었으나 1972년 대홍수로 소실되어 1976년도에 시멘트로 육각정자를 복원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안전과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